역사상 가장 유명한 배신자가 있습니다. 한 명은 스승을 돈 받고 팔았고 다른 한 명은 스승을 모른다고 저주했습니다. 둘 다 똑같은 배신자입니다. 그런데 왜 베드로는 성인이 되고 유다는 악마가 되었을까요? 첫 번째 차이는 배신의 동기입니다. 먼저 수제자 베드로. 그는 사실 평범한 겁쟁이였습니다. 로마 군인의 칼이 눈앞에 왔을 때 뇌과학적으로 인간은 투쟁 아니면 도피를 선택합니다. 베드로는 살기 위해 본능적으로 도피를 택한 거죠. 반면 유다는 다릅니다. 역사학자들은 그의 이름 이스카리옷을 로마에 저항했던 무장 독립투사, 열혈당원, 라틴어로는 시카리의 변형으로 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영혼의 구원자가 아니라 로마를 무찌를 정치적 혁명가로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가 원수를 사랑하라며 무력 사용을 거부하자 실망했겠죠. 그래서 그는 예수를 궁지로 몰아넣어 강제로 혁명을 일으키게 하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한 십자가형이었죠. 결정적인 차이는 그 다음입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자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통곡했습니다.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매달렸죠. 하지만 유다는 자신의 계획이 실패하자 자존심 때문에 용서를 구하는 대신 자멸을 택했습니다. 은화 30냥을 던져버리고 목을 매달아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가톨릭 신학은 말합니다. 유다의 진짜 죄는 배신이 아니라 나 같은 건 용서받을 수 없어라고 믿은 절망이라고요. 우리는 누구나 베드로처럼 비겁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고개를 들어 스승의 눈을 바라볼 용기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배신자 베드로를 교황으로 만든 건 완벽함이 아니라 눈물이었습니다.